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 월세살이 중인 둥지 언니입니다. 아우, 눈이 부셔. 오늘 저희 배낚시하러 왔습니다. 이거라고?
음, 근데 되게 크네, 배가.
와, <gasps> 대박스. 진짜 재밌겠다. 왜 우리 낚시 가면 안 된다는 뜻이야? 오, 오, 제발, 제발, 제발.
도착, 아, 도착했나 보다.
자, 모진 풍파를 이겨내고 이곳에 왔습니다.
지렁이, 네.
예. 미끼야, 미끼.
아, 미끼야?
응.
열지 마, 무서워.
응.
지렁이 만지는 손만 쓰시면 돼요. 수심이 오십 미터예요. 낚싯대를 본인 앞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세우면 옵니다. 이렇게 저한테. 이거를 당기려면 안, 안 잡혀요. 수직으로 세우면 이렇게 살짝 와요. 자, 이 정도면은 반 정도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렁이가 이렇게 길거나 이러면은 우리가 잡는 애들은 입이 작기 때문에 얘를 못 먹어요.
아.
먹게끔 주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잡는 가자미 입이 작습니다.
Oh my god.
여긴 가자미하고 해떼기 이렇게만 나와요. 자, 이 정도면 반을 자를게요.
Oh my god.
그리고 너무 짧게 끼면은 이물감이 있어갖고 그냥 먹고 뱉어버려요. 그리고 너무 짧으면 작은 애들밖에 안 걸려요. 이 상태에서 여기 눌러주시면은 내려갑니다.
음.
저희가 잡는 거는 여기가 모래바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자미가 살고 있는 겁니다. 바닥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만 떠 있어도 얘네들은 위험하기 때문에 안 올라와요. 이렇게 모래바닥 요 정도만 움직이는 애들이에요. 가자미는 살짝씩 콩 콩 하면 투덕 투덕 이게 입질입니다. 그때 채지 마시고 충분히 먹을 때까지 두셔도 돼요. 얘네들은 입질 파악이 안 되면은 이렇게 쭉 들어보시면은 엄청 무거워요. 뭐가 달려 있으면.
음. 어, 짱이다. 살아있어.
어, 그럼.
자, 껴보자.
이거 낄 수 있어, 오빠? 진짜?
해봐야지. 어, 어지러워.
아, 너무 어지러워.
나왔어? 어.
와, 잡았다.
그렇죠. 좀 이게 약해요. 살짝 넣으시고 풀어서.
와.
대박. 너무 신기해.
와. 와, 이거 꽂는 게 되게 어렵네요, 생각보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거 밀어내시는 거예요.
응. 아, 그렇게. 예, 예.
네. 이거 이렇게 봐봐.
그래서, 좋아할 것 같아? 아, 씨, 한번 해보자.
자, 오바이트 혹시 나실 분들은 바닥에다 하시면 되고요. 자, 어지럽게 하시면은 멀리 보세요. 멀리. 바닥을 보시면은 더 어지럽습니다.
됐다. 괜찮아?
와!
내려주시고, 자, 가장 이렇게, 자, 이러면
와.
대박이다. 엄청나게 휘고 있어요. 상어인가?
가자미 두 마리다.
가자미 두 마리.
와. 아, 가자미를. 어, 와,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얘 크다, 오빠.
응, 크네.
오빠 얼굴 옆에 대봐. 얼굴 옆에.
와, 이거 봐.
커, 커. 진짜 커. 오빠 진짜 잘 잡는다.
아, 죽겠다. 어휴, 누워 있어야겠다. 어. 아.
얘 우리가 다 가져가래요.
여기 있는 게 저희가 잡은 건 한 열 마리 될 거거든요.
<gasps> 어머나, 잘 먹겠습니다.
한 마리 더 드릴게요.
이러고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미역 뭐 이런.
우와, 보인다, 보인다.
아, 야, 매운탕 매운탕.
와.
매운탕. 매운탕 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어때? 좀 괜찮아?
와. 꿈을 너무 많이 꿨어. 와.
아, 나 좀 괜찮아진 것 같아서 나왔다? 그래서 해보려고 그랬더니 할, 잡으려고 그러니까 또 어지러워서 안 되겠어.
와, 나오니까 바로 속이 안 좋다.
그치?
아, 배낚시가 진짜 이렇게 힘든지 몰랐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진짜. 배낚시 오실 분들은 각오하세요. 저희는 멀미약도 먹었어요. 근데도 이래요. 오늘 이 정도는 호수 수준이래요, 호수.
아, 진짜?
어, 호수 정도로 잔잔한 거래.
와.
어제는 이거에 한 여섯 배 정도 됐었대.
그럼 사람들 낚시 어떻게 했대?
여섯 명 탔대, 어제도.
응.
근데 한 명 빼고 다섯 명 다 기절했대.
<laughs> 와, 지금 누워있는데도 장난 아니야, 진짜.
아무튼 이렇게 자다가 다섯 시 되면 육지로 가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응. 응.
한 것도 없이 그냥 자다가 왔네 그냥. 어.
잠만 자다 끝났어.
잠만 자다 끝났어.
왜 안 드세요, 근데? 왜?
별로 갑자기 회가 안 땡겨서.
<laughs> 그래요?
네.
<laughs>
많이 드세요.
가자미만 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얘는 매운탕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매운탕 거리.
오. 어디 가서 저거 얘기해야 돼요?
저쪽 보면 강릉항으로 들어가시면 회센터 있거든요.
헬센터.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데? 이거 보세요.
큰일이다.
와.
<laughs> 너무 많은데?
어. 와, 근데 진짜 땅에 딱 오니까 바로 괜찮다.
와, 나도. 아, 아무렇지도 않아.
와. 저긴가? 저기가 회센터인가 보다. 와, 여기 되게 음산하다.
배낚시를 해서 잡은 물고기를 이쪽으로 갖고 와요. 그러면 여기서 회를 떠주고 매운탕도 해 먹을 수 있게 다 해준대요. 낚시 비용 팔만 원에 그래도 허탕치진 않았네.
산이로에서 왔는데요.
예, 많이 잡았네. 짠.
와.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네, 매운탕 양념하고 양념을 얼마나 넣어요?
네, 초장 야채 세트. 여기 그냥 다 들어있으니까 물만 붓고
다 들어있어요?
아,
끓이면 돼.
아.
갑시다. 파티 파티.
우리 저기에서 먹을까? 마당에서?
어, 어,
맥주도 사야 되지? 몇 개 샀어?
네 개.
네 개?
음.
우리 온 김에 회충약도 살래?
아, 야, 그럼 여- 열었으려나? 알았어요. 제발.
아, 없어.
진짜로 없어?
음. 문 열릴 만한 데가 없나?
문단속을 워낙에 우리가 철저히 해야지. 열쇠를 안 갖고 왔는데 집 안에 있고 현관문은 잠겼습니다, 여러분.
일단 나가보자.
나가보자. 교훈을 얻었다.
뭔데?
문을 열어놓고 다니자.
<laughs> 챙기고 내려보자.
음.
이 너무 조금 아닌가?
그치? 이게 오천 원이야.
어.
응, 이렇게 해서 오천 원. 요거, 요거 넣어서 매운탕 끓이면 된대.
감이 익은 것 같은데요? 아닌가? 좀 이따 후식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요거 하나 먹는데도 참 준비할 게 많다, 그지?
응.
진짜.
모기와의 사투를 벌이면서 오늘 먹어보겠다. 이것도 하고 모기향도 폈는데 그래도 물렸어요, 두 방.
음. 맥주.
어, 맥주, 맥주.
아.
아, 이거라도 먹어야 살지 뭐.
응.
아, 이런 회예요, 여러분. 이런
뼈 있는 뭐 새꼬시 같은 거? 어, 그런 거 같아요.
그런 것 같아. 느낌이 되게 얇고 작아.
음.
응, 뼈 없어. 어, 맛있는데?
음.
응? 우와, 어, 맛있다.
어, 맛있다.
입맛 싹 돌았어요. 음,
음. 뼈가 좀 많이 씹히네.
많아.
음. 근데 회는 돈 주고 사 먹는 게 제일 나아. 저희가 이거 배 예약하는데 팔만 썼죠?
응.
그 다음에 <laughs> 몸져 누웠죠?
응.
그리고 또 이거 양념까지 얼마 줬죠?
양념, 야채 다 해서 이만 삼천 원. 회 뜨는 비용까지. 만 오천 원, 삼천, 아, 이만 팔천 원이구나.
이만 팔천 원이잖아.
응, 응.
이게 십만 팔천 원짜리 상이야.
그니깐요.
음.
대신 거기서 배낚시가 되게 재밌었으면은 괜찮겠는데 재미를 느끼기도 전에 미끼도 한번 못 껴보고 나는 그냥 몸져 누웠잖아요.
음.
초반에 오빠 그거 잡은 거 너무 다행이다.
음.
나는 회 먹을 때 매운탕을 꼭 마무리로 먹고 싶더라고. 마지막에 매운탕에다가 국물에 밥 말아서 딱 먹으면은 밥 먹은 기분이 나.
음. 얘가 몇 마리 될까? 가자미.
한 열 마리 넘지 않을까? 왜냐면 우리 아까 갖고 간 게 한 스무 마리 될걸?
근데 이게 가자미 낚시가 그냥 초보들이 해도 그냥 잡겠더라고요.
응. 와, 진짜요.
음.
배멀미 난 자신 있다. 그럼 한번 도전해보세요. 근데 넣으면 그냥 나와요.
그냥 나와. 저희가 수심 오십 미터짜리 됐거든요. 미끼가 땅에 딱 닿자마자 바로 무는 것 같아.
응. 거의 바로 무는 것 같아.
음.
음, 난 그 손맛을 못 봤잖아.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느낌이 딱 와.
저는 낚싯대도 못 잡아봤어요. 아예. 미끼 통만 만지다 왔어.
지긴다. 지기지?
튀긴다.
살아있다.
<laughs>
쌈을 싸실게요.
꼭 노, 노래 부르면서 싸야 돼요?
회 들어갑니다. 노래를 안 하면 맛이 없지 롱동동. 매운 고추 중독자니까 찹찹찹. 한국인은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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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생마늘 이름은 마늘 구우면 갈릭. 음, 아, 너무 맛있다.
음.
배멀리는 잊어버렸어.
약간 간이 좀 약하긴 하다. 초장 간이 너무 세. 음, 가자미는 회보다 익힌 게 더 맛있긴 하다.
응. 아, 그거 맛있어?
음, 이게 더 맛있네.
어머 어머 어머.
맛있어?
막 꼬독꼬독해. 뭐야 얘?
음.
음, 음, 꼬독꼬독하다니까 먹어봐.
그 정도예요?
닭가슴살 같기도 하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음. 음.
꼬독꼬독하지?
어, 어떻게 맛이 이렇지?
되게 탄력 있어 얘가.
음.
와, 누구 초대해서 먹이고 싶은 맛이야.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낚시 고생했어요.
아니에요.
오빠가 잡은 물고기라서 먹을 수 있었어요. 저는 물고기한테 반만 주고 왔어요.
그래요. 나갈 때 꼭 이제 열쇠 챙기자. 음.
네, 한 시간 동안 밖에서 쇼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